안녕하세요. 기발한 상상력입니다. 가을이라서 낙엽이 많이 쌓여서 우리 아들하고 같이 밟아보았어요. 밟아보세요. <laughs>
이거 봐봐요. 이거 사진 찍어.
네. 오.
<laughs> 엄청 깊다.
<laughs> 네.
어, so glorious.
이야. 이거 눈 같아, 눈. 폭신폭신한데?
예, 폭신폭신해요.
어? 네, 폭신폭신하고 아주 좋은데요? 그리고 소리도 좋아요. 밟아봐요. <laughs> 음, 좋아. 바스락거리는 소리 너무 좋다.
너무 낙엽이 엄청 많다.
<laughs> 예이. <laughs> 아, 돌이다.
돌도 숨겨졌네.
네.
너무 깊고 좋다. So glorious.
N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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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엽 싸움이냐? No. No. 아, 이런. 낙엽 싸움이냐? 낙엽 싸움이냐?
<laughs>
<laughs> 재밌었다.
여기 너무 깊다. 엄청 깊어.
맞아. 아!
<laughs>
나뭇가지 조심하세요. 안녕. 발로 인사해주세요. 안녕. 발로 인사. 안녕. <laughs> 행복한 가을 되세요.